에베소에서 큰 소요가 났습니다. 에베소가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인해서 이렇게 뒤집어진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바울이 이제 에베소를 떠나게 되는데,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는 장면을 보면 이게 뭐 야반도주하듯이 이렇게 떠난 것이 아니라 1절을 보니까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났다라고 되어 있죠. 권한 후에, 이게 이제 헬라어로 파라칼레오라고 하는데요. 이 권하다라는 단어는 격려하다, 위로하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성도의 삶 첫 번째 주제가 위로자로서의 삶이잖아요. 바울이 지금 이 제자들을 불러서 하고 있는 말이 그런 말이에요. 에베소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에 그 속에 굉장한 변화가 일어났지만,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이제 에베소에서 바울의 사역이 뿌리를 내리고 그래서 그야말로 본격적으로 이 도시가 변화되겠다 생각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변화된 것과 동시에 또 굉장한 저항이 일어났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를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런 제자들에게 이 일이 끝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계속하여 우리 가운데 일하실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하여 격려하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면서 위로받는 장면, 이게 이제 권한 후에라는, 권하다라는 단어에 들어있는 의미예요. 그뿐만 아니라 마게도냐로 갔다라고 했죠. 2절을 보십시오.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또다시 나오죠. 동일한 단어 파라칼레오, 동일한 단어가 나옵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일으켜 세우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말씀의 속성이고요, 말씀의 능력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에 그 속에서 우리들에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내가 넘어졌을 때, 실패했을 때도 마찬가지이고, 또 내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부딪혀서 나의 계획이 다 어그러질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상황에 쫓겨서 바울처럼 이렇게 어딘가를 피해야 될 때도 있고요. 내가 원하지 않았던 상황으로 들어가게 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그 어려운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또 극복할 수 있는, 견딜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위로와 격려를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자, 바울이 그 제자들을 권하고 곳곳에서 그 제자들을 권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헬라에 갑니다. 헬라라고 하면 이게 아가야 지방, 그 수도는 고린도 그 지역을 말해요. 거기에 석 달 동안 있다가 이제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 수리아라는 건 이제 예루살렘이 있는 이스라엘 땅 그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수리아로 가고자 할 때에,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리스로 생각하면 그리스 남쪽에서 배를 타고 돌아가면 돼요. 배를 타고 수리아 지역으로 가면 되는데, 이때가 많은 유대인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그 지역으로 가는 배를 타는 그 시기였어요. 근데 유대인들이 어떤 계획을 했느냐? 바울이 분명히 여기에서 배를 탈 거다. 그러면 배에 탄 바울을 바다에 빠뜨리든지 배 안에 있으니까 거기서 바울을 죽이자, 이런 공모, 그런 계획을 세웠다는 소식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다시 그리스 반도의 북쪽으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거꾸로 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그가 선교를 하는 가운데에서 끊임없이 유대인들의 살해 음모에 시달렸던 사람입니다. 참 얼마나 외로운 길이었을까 생각하게 되죠. 죽음의 위협이 가까이 있는 가운데서 그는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게도냐를 거쳐서 이제 다시 수리아 지역으로 가고자 하는 바울의 여정이 계속됩니다. 그 과정에서 마게도냐로 갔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마게도냐 지역 첫 성이 빌립보죠. 6절을 보십시오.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 가 있는 거죠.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드로아에 갔다. 드로아.
오늘날의 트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드로아에 가서 그 주간의 첫날에, 그러니까 안식 후 첫날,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주일이죠. 그곳에 집회가 열렸습니다. 주일 예배가 열린 거예요. 그곳에 떡을 떼기 위하여 모였다. 교제하고 성찬하는 떡을 떼기 위해서 모여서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모인 장소 윗다락, 개인의 집이죠. 꽤 넓은 집을 가진 사람의 저택, 그 위에 있는 다락에서 공동체가 모였습니다. 이 당시의 공동체는 편안하게 자유롭게 모일 만한 집회의 장소가 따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형편이 되는 사람들이 자신의 집을 열어놓고 그 집에서 모였던 겁니다. 쉽지 않은 그 비좁은 공간에 사람들이 가득 모여 있습니다. 등불을 켜서 등불에서 나오는 그 매캐한 연기가 그 방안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자리에 있었던 유두고라 하는 청년. 이 유두고라 하는 청년, 이게 이 이름이 그 당시 흔한 노예의 이름이라는 말씀 드렸었는데요. 우리 주일 예배 때. 이 유두고 하루 종일 힘든 일을 노동을 하고 그 자리에 와서 앉아 있는 겁니다. 졸았다라고 되어 있죠. 깊이 졸더니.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었을까요? 조금 졸다가 그냥 집으로 가도 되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일단 여기 왔는데 도저히 졸음을 견딜 수 없어서 나는 집에 가서 편안히 잠이라도 자야겠다. 근데 이 유두고란 청년은 끝까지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떨어져서 죽은 거죠. 유두고가 떨어져 죽은 것은 그 당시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바울이 10절에 보니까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죽었던 유두고가 다시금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유두고라는 이름의 뜻이 행운이라는 뜻이라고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유두고는 그곳에서 떨어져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인해서 12절을 보십시오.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라고 했습니다. 다시 여기 위로라는 단어가 또 나오죠. 위로를 받았더라. 유두고가 한 일이 없어요. 그렇죠? 유두고는 그냥 그곳에서 말씀 듣다가 깊이 졸다가 떨어져 죽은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유두고를 통해서 사람들이 위로를 받았다. 유두고가 한 일은 그가 있었던 은혜의 자리를 떠나지 않은 그 일 외에는 없습니다. 은혜의 자리를 찾아왔던 그 일밖에 없어요. 유두고가 했던 일은 그 은혜의 자리에서도 깊이 졸았던 것 말고는 다른 걸 한 게 없어요. 유두고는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서 천대받는 그런 젊은 종에 불과했어요. 그런데 그 유두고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이 위로를 받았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위로자의 삶을 산다는 것, 우리가 은혜의 통로로 산다는 것은 내가 대단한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높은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의 자리에 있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은혜가 내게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은혜의 통로로 만들어 가시는 것이고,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를 통해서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를 끼쳐야지라고 결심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가까이 나아가는 나의 매일의 기도와 나의 매일의 말씀을 묵상과 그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내가 작은 것이라도 실천하고 살아가는, 또 그 가운데에서 때로는 넘어지고 실패할지라도 졸다가 떨어질지라도 그러나 그 한 사람의 인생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드러내며 살아갈 때에, 그때에 나는 은혜의 통로로 위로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서 말씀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해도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증거하시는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을 나타내 볼 수 없어요. 나만 드러나요. 그래서 세상에 똑똑하고 가진 건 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이 땅의 한국 기독교인들 가운데 그런 뛰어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시대의 한국 교회는 이미 엘리트 그룹에 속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 일, 내가 나의 능력, 내가 쌓은 업적으로 이 세상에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으로 인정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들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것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은 복음을 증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예수님 아니었으면 나는 포기했을 텐데, 예수님 아니었으면 나는 더 이상 살 수 없는데, 예수님 아니면 나는 이 어려움을 견딜 수 없는데, 내가 예수님 인해서 이 어려움을 견디고 이 고난 가운데에서도 주님 바라보고 다시금 일어나고 무수한 실패 가운데서도 낙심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다시금 용기를 얻는 그 하나님 행하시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위로자로 사용하시고 나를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기는 하나님, 내가 엄청난 일을 하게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행하시고 있는 일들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 속에서 그분의 일을 나타내시는 것. 그 유두고를 통해서, 유두고가 한 일을 아무것도 없는데 유두고를 통해서 사람들은 위로를 받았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드로아에서 떠나서 이제 바울이 이 예루살렘 쪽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이유는 16절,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러라. 바울이 가지고 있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왜 가고자 했을까요? 바울은 지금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모금을, 헌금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헬라 지역 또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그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모은 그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전달해 주기 위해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오순절 안에 가야 됐느냐? 오순절이 되면 많은 유대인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입니다. 그때에 이 소식을 전하고 싶었던 겁니다. 복음 안에서 헬라와 유대가 하나가 되고, 복음 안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이방인의 교회와 유대인의 교회가 예수 안에서 하나다. 그래서 이들이 예수 안에서 하나 된 형제의 사랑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 이처럼 정성을 모으고 마음을 모았다. 이것을 전달하고 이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서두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요, 언제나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드러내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런 은혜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자랑하고 증거해야 합니다. 바울이 오늘 이 모든 과정, 경로를 통해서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 그 여정 속에서 하나님 하셨던 여러 가지 일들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요, 우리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 행하시는 일들, 그것을 기대하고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 행하시는 그 일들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그 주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복음이 주님이 하시는 그 수없이 많은 일들에 대해서 자랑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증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또 하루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하는 대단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 속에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을 자랑하고 증거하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위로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 안에 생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들, 그것을 자랑하고 증거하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가진 것 없고 내가 자랑할 것 없어도 내 안에서 지금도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증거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인생의 발걸음 가운데 우리와 동행하심을 믿습니다. 그 주님 손잡고 걸어갈 때마다 내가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인생임을 언제나 기억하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쾌청 모임이 있습니다. 하나님, 쾌청 모임에 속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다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 모임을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하는 모든 일꾼들에게도 하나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살아갈 이 하루를 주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고 그 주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